디자이너들은 업의 특성상 사용자 경험에 대한 이해도가 높고 시각화에 익숙해서 고객을 어떻게 사로잡아야 할지를 잘 알기에 디자이너 출신 CEO들은 브랜드 이미지를 구축하거나 마케팅 홍보 활동을 하는 데에도 굉장히 뛰어난 능력을 보입니다. 안녕하세요. 지능형 아트 플랫폼 갤러리 360 대표 신효미입니다. 갤러리 360은 미술 작품을 구입하고 감상할 수 있는 갤러리면서 시간과 장소에 구애 없이 가상 공간에서 360도로 미술 작품을 실제처럼 생생하게 느낄 수 있는 경험과 제반 서비스를 제공하는 회사입니다. 갤러리 360은 아트와 테크놀로지를 융합한 아트 테크 기업인데요. 작품 전시를 언제 어디서나 365일, 360도로 실감나게 볼 수 있다는 의미와 함께 36도의 따뜻한 세상을 만들어가는 최고의 전문가들이 함께하는 곳이라는 융복합적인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각박한 현대인의 삶 안에서 예술이 숨 쉴 수 있도록 온택트 전시 플랫폼 갤러리 360은 세상에 꼭 필요한 서비스를 지속적으로 만들어가고자 합니다. 갤러리 360은 아트 테크놀로지 분야의 선도 기업으로 작가 지원, 온택트 전시 솔루션, VR 갤러리 대관, 디지털 출판 솔루션인 디북, 연구개발 등의 서비스 제공 등을 하고 있는데요. 예술이 당신의 일상에 다가갈 수 있는 다양한 IT 서비스로 사회적 솔루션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처럼 코로나19와 같은 팬데믹 상황에서는 예전과 같이 마음 편히 오프라인 전시를 관람할 수가 없는데요. 더욱 발전된 지능형 아트 플랫폼을 통해서 예술의 접근성 향상과 소외된 예술가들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대학에서는 이제 컴퓨터 디자인, 지금은 이제 멀티미디어 디자인인데요. 그렇게 전공을 했고, 대학원에서는 멀티미디어 커뮤니케이션 석사를 했어요. 그리고 경력도 IT 업계에서 17년 이상 UI UX 디자이너로 근무를 했고요. 어떻게 보면 한 길만 이렇게 쉽게 걸어온 것 같지만 이 단순한 인생도 참 쉽지만은 않았어요. 고3이 되어서 이제 대학을 선택을 했는데, 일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저는 좀 새로운 디자인을 좀 하고 싶었고, 그래서 한국에 처음 들어왔던 컴퓨터 디자인에 좀 도전을 했었어요. 대학교도 그렇고 대학원도 그렇고 이제 멀티미디어 쪽을 전공을 하다 보니까, 그리고 제가 새로운 거를 워낙 이제 좋아하다 보니까 제가 디자인진흥원에서 상도 받았던 이 논문 주제가 유비쿼터스 패러다임 변화에 따른 유라인 미디어 convergence 디자인 연구였어요. 핸드폰에 지금은 좀 그런 기능들이 있는데 핸드폰에 메신저를 통해서 저의 그 세탁기나 뭐 등이나 뭐 냉장고나 이런 것들을 조정을 해서 껐다 켰다 온도도 조절하고 할 수 있는 그런 다양한 기능을 담은 그런 메신저 디자인 연구였어요. 그래서 지금 봐도 참, 오, 되게 <laughs> 잘했었구나. 이런 데 관심이 그때도 참 많았구나. 이런, 네, 그런 연구들을 했었죠. 저는 사회초년생 때는 최대한 많은 경험을 쌓고 싶었어요. 그래서 배움에 목말라서 세미나도 많이 보러 다니고 간접 경험으로 책도 많이 보고 여행도 많이 다니려고 하고 새로운 세계를 직간접적으로 많이 경험해 보려고 했는데 그러한 경험이 디자이너들에게는 자산인 것 같아요. 시간이 있을 때 좀 많이 그런 책과 여행을 통해서 많은 간접적인 경험을 쌓으셨으면 좋겠고, 제가 직접 이제 사회생활을 하게 됐을 때는 첫날부터 야근의 연속이었어요. 대학교 때도 그렇게 막 밤샘 작업이 많았는데 첫날부터 이렇게 야근을 하면서 이러다 죽겠다 싶었죠. 그때는 IT 업계는 모두가 그랬으니까 부당하다거나 힘들다는 생각도 못했고 몇 년을 그렇게 프로젝트를 힘들게 이렇게 경험을 쌓았는데 사람이 좀 그런 것 같아요. 바다에 던져놓으면 또 어떻게든 살아남고 또 살아남고 그러다 보니 이제 화려한 경력도 쌓았고 디자인만 하는 디자이너가 아니라 전략기획, 팀장, PL, PM 등으로 다양한 이제 프로젝트에서 가장 탑까지 성장할 수가 있었는데 어느새 저를 보니까 이제 수십억짜리 그런 프로젝트들도 PT를 해서 따오기도 하는 전략기획과 디자인을 함께하는 역할도 맡고 있더라고요. 여러분도 새로운 일에 좀 막 이렇게 다가올 때 때로는 이제 두렵고 힘들기도 하겠지만 또 위기로 느껴질 수도 있고 하겠지만 두려워하지 말고 한 걸음 한 걸음 더 나아가다 보면 성장하는 기회의 발판으로 이렇게 삼을 수 있지 않을까 합니다. 실패와 영광은 이렇게 동전의 양면과 같이 항상 함께 찾아오는 것 같더라고요. 힘든 대학 생활을 보냈지만 지나고 보니 스스로 파고들어서 내 것으로 만들었던 모든 과정이 열정과 근면함이었고 나에게 피가 되고 살이 되었기에 다시 돌아가도 아마 그렇게 열심히 다시 할 것 같아요. 대학원 당시에 버추얼 시장에 버추얼 프로덕트를 파는 창업을 하고 싶다는 생각을 이제 늘 하고 있었고, 경력과 학력 그리고 결혼과 출산이라는 인생의 다양한 경험을 하나하나 이제 구슬을 깨어갈 무렵에 근무했던 제니퍼 소프트에서 사내에 필요한 모든 디자인과 예술 관련된 다양한 진행을 하게 됐어요. 예술 관련해서 프랑스 신진 작가들의 전시 총괄을 진행한다거나 직접 작품을 한 땀 한 땀 제작을 해서 사내에 전시를 한다거나 하는 특별한 일들도 많았었는데요. 헤일이 예술인 마을에 위치하다 보니 다양한 예술가들과 갤러리들과의 교류도 하게 되면서 어떤 예술가의 안타까운 현실도 알게 되었죠. 그때 당시에 이제 아트와 테크놀로지를 융합해서 솔루션을 만들어 보자라는 생각을 했었고, 그 아이디어를 그냥 저는 늘 이렇게 적어놓는 습관이 있는데 청창사의 그 아이디어 지원을 받게 되면서 개발을 본격적으로 하게 됐어요. 그 1억이라는 큰 지원을 받았고요. 많은 시행착오 끝에 지금의 갤러리 360이 탄생할 수 있었습니다. 해보지도 않고 시장에 이렇게 꼭 맞는 핏을 만들기는 어려운 것 같아요. 최소한의 기능만 담은 MVP 모델만이라도 이렇게 만들어서 계속해서 검증을 해나간다면 여러분도 만들고 싶은 것들을 이렇게 잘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디자인이 그렇잖아요. 완성된 디자인이 나오기 전에 꼭 시안으로 먼저 확인을 받고 피드백을 이렇게 수렴해서 하는 과정이 있어야만 모두가 만족하는 디자인이 나오듯이, 이제 내가 만들고 싶어하는 것 플러스 세상에 필요로 하는 것 플러스 나만의 치트키가 꼭 들어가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세계 최대 숙박 공유업체 에어비앤비, 그리고 국내 1위 음식 배달 앱 배달의 민족 김봉진 대표님 계시고요. 카카오 조수용 대표님의 공통점은 뭘까요? 바로 세 곳 모두 창업가가 디자이너 출신이라는 점입니다. 과거 제품, 서비스의 외형을 바꾸는 정도로만 여겨졌던 디자인이 사업의 핵심 경쟁력으로 떠오르면서 기업들이 앞다퉈서 디자인 역량을 키우는 데 주력하고 있고, 제품의 성공 여부를 가르는데 70% 정도가 디자인에 달려있다고 말하는데요. 좋은 디자인은 곧 좋은 사업이다 등의 슬로건을 내걸면서 디자인 경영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디자이너들은 업의 특성상 사용자 경험에 대한 이해도가 높고 시각화에 익숙해서 고객을 어떻게 사로잡아야 할지를 잘 알기에 디자이너 출신 CEO들은 브랜드 이미지를 구축하거나 마케팅 홍보 활동을 하는 데에도 굉장히 뛰어난 능력을 보입니다.
대표적인 예가 배달의 민족인데요. 고객의 마음을 사로잡는 브랜드를 만들기를 이제 사업의 우선 목표로 잡았었어요. 고객층의 선호를 정확히 겨냥해서 브랜딩했던 그런 전략 덕분에 후발 주자였던 배달의 민족이 명실상부하게 1위 배달 앱으로 올라설 수가 있었습니다. 스스로를 경영하는 디자이너라고 부르며 디자이너로서 정체성을 끊임없이 상기시키고 배민다운 문화를 디자인 경영을 했는데요. 그런 것들이 힘을 발휘한 덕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저 또한 좋은 디자이너는 곧 좋은 기업가의 자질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늘 갤러리 360다운 창의적인 디자인 경영과 소통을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저희도 사무실도 없이 시작을 했어요. 이렇게 작게 시작을 해서 세계 최초 지능형 아트 플랫폼을 만들어서 글로벌 기업이 되기까지 고군분투하는 과정은 지금도 그렇지만 그야말로 창업 전쟁이었습니다. 하지만 처음부터 쉽지 않을 거란 생각을 가지고 시작한 창업이었기 때문에, 제가 결정한 일들이었기 때문에 아무리 힘들어도 버텨내왔고, 누군가는 그런 큰일을 어떻게 이렇게 작은 데서 하겠냐고 무시도 당하기도 했었어요. 근데 그런 힘든 일이 생길 때마다 보란 듯이 더 열심히 해냈고 결국 해내고야 마는 근성으로 견뎌내었습니다. 하나부터 열까지 모두 완벽한 사람은 없죠. 저도 마찬가지로 부족한 부분이 많은데요. 이런 부족한 부분을 잘할 수 있는 누군가와 다른 사람들과 함께 이렇게 채워나가고 하다 보면 사업적으로 저는 저희 회사에서 모든 일을 다 잘하려고 하지 않거든요. 다양한 파트너들과 함께 하면서 오히려 건강하게 커나갔고 시너지를 발휘할 수 있었습니다. 아무래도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사회에 기여도 하면서 성장도 할 수 있는 지금이 가장 행복하고요. 사람의 가치를 돈으로만 환산하는 기존의 그런 기업들이 상하 조직으로 이렇게 하는 그런 기업들이 많은데, 무엇보다 사람을 중심으로 생각하고 평등한 문화를 이렇게 만들어가는 회사로 성장하고 싶습니다. 우선 사회적 기업에서 일하던 일반 기업에서 일하던 디자이너는 다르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무조건 사용할 사용자에 대한 그런 정확한 파악과 그리고 디자인을 어떻게 하면 잘할지에 대한 끊임없는 연구가 무엇보다 중요한 기본기일 것 같아요. 디자이너는 디자인 회사 내에서 그 시뮬레이션 능력이나 인터랙티브 능력이 누구보다 뛰어난 사람이어야 한다고 생각해요. 남들은 말로 설명하는 걸 디자이너는 시각적으로 보여주는 직업이기 때문에 디자이너의 재료들을 많이 만들어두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예술가도 예전엔 물감만 있으면 작품을 그렸지만 4차 산업혁명 이후에 완전히 새로운 재료들을 추가하면서 물감 플러스 미디어, 블록체인, IoT, 빅데이터, IT, 알고리즘들이 더해져 완전히 새로운 뉴 미디어 아트가 탄생을 하였죠. 모든 것이 연결되고 융합이 되는 시대를 살고 있어요. 기본기 플러스 나만의 치트키 재료들을 융합할 수 있는 능력이 필요한 시대인 것 같습니다. 사회적 기업은 아무래도 금전적인 것보다도 사회적 가치를 추구하다 보니 열악한 환경도 많이 있기 마련이지만 무엇하고도 이제 바꿀 수 없는 일과 사회공헌을 함께 할 수 있다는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분명한 것은 아무리 좋은 직장도 100% 만족할 수 있는 곳은 없다는 거고요. 조금은 부족하더라도 내가 맡은 디자인은 이 분야에서 최고로 만들겠다는 생각을 하면서 책임감을 가지고 내가 자리한 곳이 최고의 회사가 될 수 있도록 항상 최선을 다한다면 어느 자리에 있건 빛을 발할 수 있을 거예요. 쉬운 일을 끝냈을 때보다 풀기 어려운 일을 해냈을 때 더욱 보람되고 가치를 느끼는 것처럼 소셜 섹터에서 디자이너로 일을 한다는 것이 쉽지 않은 결정이었고 쉽지 않은 과정이었겠지만 나로 인해 소셜 프로덕트들이 더욱 빛을 발하고 세상에 더 알려진다는 것이 얼마나 멋진 일인가요? 그동안 아무리 좋은 사회적 제품이 있다고 해도 디자인이 좋지 않아서 외면받던 그런 제품들이 많았는데요. 전문 디자이너들의 손길로 최고의 제품으로 거듭나고 사람들에게 많이 알려지고 쓰여진다는 것은 제품에 새 생명을 불어넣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해서 내가 만든 제품이 사람들이 사용해주고 베스트셀러가 되고 세상에 알려졌을 때 그 보람은 말로 이루 다 표현할 수가 없는 것 같아요. 꼭 나만의 인생 디자인들, 경험들 많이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 개개인의 역량을 가지고 사회에 이바지하고자 하는 아름다운 마음들이 모여서 모두가 한 송이 꽃과 같이 피어서 풀밭을 꽃밭으로 만드는 기적을 함께 만들어 가길 바랍니다. 인생의 주인공은 아름다운 마음을 가진 여러분들입니다. 늘 곁에서 화이팅 하겠습니다.